어, 저희 닥터나우는 의사, 환자, 약사 선생님의 물리적 거리를 모두 줄여서 정말로 전 국민들께서 정말 편하고 쉬운 의료 서비스를 모두가 다 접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저희의 비전이었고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원격 진료와 그 다음에 약 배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닥터나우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환자분들께서 본인이 원하는 의사 선생님께 뭐 전화나 화상으로 진료를 받고 또 본인이 원하는 약국에서 약을 한 시간대로 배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원격 진료와 약 배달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의료 접근성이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. 저는 의학도로서 사실 그게 정반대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예를 들자면 밤 열 시 이후에 어린아이가 아픈데 문 여는 병원이나 약국이 굉장히 부족했었던 것도 사실이었고, 또 도서산간 지역에서는 진료를 보기 위해서는 뭐 두 시간을 걸쳐서 읍내에 나가야 되고 뭐 대학병원에 가야 되고 이런 불편함부터 단순히 진료나 약을 받기 위해서 반차를 쓰고 병원에 가야만 했던 직장인분들, 또 아픈 어린아이를 데리고 직접 병원에 가기에 굉장히 두려웠던 부모님들까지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는 이 의료에서 혁신을 해야 될 필요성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 닥터나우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환자분들께서 이십사 시간 언제 어디서든 진료를 받고 또 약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저희가 만들었고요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정말로 병원을 가기 위해서 들여야 했었던 시간적, 비용적, 그 다음에 심정적인 그런 부담들을 저희가 줄여줌으로써 아플 때 더 쉽게 의사를 볼 수 있고, 아플 때 약을 안 먹지 않고 버티는 환자들이 약을 먹음으로써 훨씬 더 이 안 좋은 상황을 훨씬 더 빨리 좋아지게 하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계속해서 아픈 사람들이 정말로 더욱 편하게 의사 선생님과 약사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채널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나라는 뭐 아이티 기술이나 의료 기술이 둘 다 뛰어나고 굉장히 좋은 상황이지만 정말로 이 두 개의 기술이 함께 결합되어 있었던 그런 디지털 transformation의 관점에 있어서 의료는 아직까지 굉장히 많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의과대학을 다니면서 실제로 노숙인 의료봉사를 하면서 이 원격 진료라는 것을 경험을 해보기도 했었고, 또 글로벌 원격 의료 회사들을 조금씩 찾아다니면서 아, 정말로 원격 의료라는 것들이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클 수 있는 가치들이 높구나라는 것을 직접 피부로 느끼게 되었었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이 봉사활동의 경험과 해외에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현실화하고 있는지를 보다가 누군가 이거를 해야 되겠는데, 그렇다면 누군가 하길 기다리는 것보다는 조금 힘들겠지만 내가 직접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정말로 이러한 것들이 사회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창업을 해서 이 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은 저는 소비자적인 관점이 있어서 관심과 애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단순히 서비스를 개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정말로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몰입감 있는 소비자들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정말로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, 환자들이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경청하고 더 몰입하는 걸 통해서 그들의 필요한 니즈들을 하나하나씩 풀어갈 수 있는 관심과 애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